안녕하세요. 포드링컨 송파전시장 권지훈입니다. 이번에 출고한 차량은 레인저 랩터 차량인데요. 이천이십오 년형의 신규 색상인 Command Gray 색상입니다. 포드 레인저 랩터를 잠시 설명을 드리면 국내법상 화물 차량으로 분류됩니다. 그 덕에 약 이만 팔천오백 원이라는 낮은 수준의 자동차세가 부과되며 연료 효율이 높은 디젤 엔진이 적용돼 높은 수준의 경제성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업자 명의로 차량을 구매하실 경우에는 차량가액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부가세를 환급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레인저의 종류에는 랩터와 와일드트랙이 있는데요. 적재 가능한 최대 무게는 트림별로 상이합니다. 와일드트랙은 오백 킬로그램, 랩터는 삼백 킬로그램으로 랩터의 경우 전용 서스펜션 적용으로 인한 최대 적재 무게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차량 기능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보 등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안전하고 쾌적한 주행을 보조하는 첨단 주행 보조 사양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포드의 오랜 픽업트럭 차량 노하우가 집약되어 있기 때문에 사륜구동 시스템 역시 기본 적용되어 비포장도로 및 험로 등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무리 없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성능을 발휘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튜닝 또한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고객님마다 다른 스타일대로 작업을 요청해 주십니다. 고객님께서 트레일러 견인고리 설치 작업을 요청해 주셔서 작업을 마친 후 점등 테스트를 하는 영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드링컨 송파전시장 권지운 대리입니다. 어, 아까 오전에 도착한 레인저 랩터 Command Gray 색상이고요. 음, 고객님께서 슬라이딩 커버 작업을 하신다고 하셔서 여기에 입고시켰는데, 저는 이제 고객님들께 차량을 입고시킬 때마다 보닛이랑 트렁크에 어, 유압식 댐퍼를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보닛이랑 트렁크가 되게 무거워요. 음, 유압식 댐퍼 하나, 두 개.
기본적으로는 보닛 지지대가 스틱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업체 사장님께서는 베테랑이신데요. 슬라이딩 커버를 아주 깔끔하게 작업해 주셨습니다.
튜닝 작업을 모두 마치면 차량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 유리막과 썬팅을 진행하는 다른 업체로 이동합니다. 고객님의 차량을 소중하게 생각해 주시는 업체라서 고객님들의 만족도 또한 매우 높습니다. 유튜브에 업로드되는 영상은 미리 촬영된 영상이지만 편집되기 전의 영상들은 바로 고객님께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이 도착하면 진행 상황을 가장 궁금해하시는 분이 바로 고객님이시기 때문에 영상과 사진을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포드 레인저 랩터 작업을 모두 끝내고 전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위에서 보시면은 이제 슬라이딩 커버가 보이죠? 슬라이딩 커버랑 견인고리 그리고 썬팅 작업까지 다 마치고 왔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오후 다섯 시가 다 되어 갑니다. 내일 오전에 고객님께서 전시장 방문해 주시고 차량 인도를 하실 예정입니다. 바로 가야 돼. 왜냐면 지금 고객님 도착 시간 다 됐어. 열 시에 고객님이 오신대. 그래서 내가 지금 빨리 준비를 해야 돼. 매직백, 매직백 색깔이 바뀌었지? 초록색으로. 요거랑 요거. 네, 댐퍼가 미리 있기 때문에 천천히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출고 준비 직전인 포드 레인저 랩터 커맨드 그레이 색상입니다. 어, 여기 번호 있고 방향제는 안에 꽂아 드릴 거고요. 여기는 풀 매트. 여기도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해져 있습니다.
유튜브나 틱톡, 그리고 블로그에서 저를 찾아주시는 고객님께는 더욱더 최선을 다해 차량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최고의 안전한 브랜드에 맞는 최상의 서비스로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포드링컨 송파전시장 권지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